네, 여덟 번째 단계의 부품은, 필요한 부품은 주황색 리벳 한 개하고 sprocket 큰 거 한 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항상 sprocket은 여기 가운데 점을 연결할 겁니다. 이 가운데 정중앙 보이시죠? 여기에 결합을 할 건데 먼저 어디다 결합하냐면 7단계에서 만들었던 이 부품을 그대로 놓아두고요. 여기서 보면 자기 왼손 쪽에 첫 번째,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하고 네 번째 칸을 기억해 두고, 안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네 번째 칸에 기억해 두고 가운데에 이렇게 결합을 하면 주황색 리벳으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네, 여덟 번째 단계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홉 번째 단계와 10번째 단계를 연속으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페이지는 58페이지입니다. 네, 먼저 아홉 번째 단계의 필요한 부품은 큰 리벳 하나, 그 다음에 원형 풀리, 회색으로 된 원형 풀리 하나, 큰 원형 풀리죠. 그 다음에 sprocket 큰 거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아까 계속해서 이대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보면 되는데요. 어디다 결합할 거냐면 이번에는 오른손 쪽에서 세볼게요. 오른쪽에서 세보면 하나, 둘, 세 번째 줄에 하나, 둘, 세 번째 칸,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칸 결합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바로 결합하지 않고 원형 풀리 가운데 칸, 원형 풀리 가운데 보이시죠? 여기가 3, 3, 그 다음에 다시 sprocket 가운데를 맞춰야겠죠? sprocket 가운데를 이렇게 놔준 상태에서 회색 리벳을 이렇게 결합해주면 이렇게 조립이 되면 9단계를 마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10단계는 검정색 리벳 2개하고 작은 sprocket 하나가 있으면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빨간색 리벳이 꼽아져 있는 원형에다가 이 작은 sprocket을 같이 결합할 건데요. 어떻게 결합하냐면 이 빨간 점의 좌우와 이 작은 sprocket의 좌우를 함께 결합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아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아지거든요. 그때 좌우에 리벳을 이렇게 껴주면 이게 10번째 단계의 조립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냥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11번째 단계에 저희가 필요한 부품이 어떤 거냐면 하얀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검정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십자혼 어떤 건지 바로 찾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축, 그 다음에 작은 sprocket 하나, 그 다음에 캡 어댑터 하나. 좀 잘렸죠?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고요. 그럼 여러 번째 단계 먼저 조립할 때 먼저 여러분들이 캡 어댑터와 십자혼을 먼저 결합할 건데 페이지로는 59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십자혼의 이 튀어나온 두 부분 있죠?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위아래로 놓아서 아랫면에다가 이 십자혼을 이렇게 결합하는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십자혼에 이 축을 먼저 이번에는 결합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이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푹 들어간 곳을 이 못같이 생긴 축을 이렇게, 이거 방향 헷갈리면 안 돼요. 반대편은 평평하다는 게 이 못 축을 끼우는 곳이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을 못처럼 이렇게 박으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위에 튀어나온 게 없이 쭉 들어갑니다. 여기에 아까 캡 어댑터 한쪽 면하고 십자혼 이거 축이 결합된 십자혼 여기를 이런 식으로 흰색 리벳을 이용해서 결합을 해줍니다. 흰색 리벳을 이렇게 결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보이는 이 sprocket 보이시죠? Sprocket을 결합할 건데 이렇게 여기도 평평한 면이 이렇게 바닥으로 가게 해서 여기 나머지 녹색에 결합을 할 건데요. 이것도 밑에서 세 번째, 오른쪽으로 세 번째 이 가운데다 결합을 할 건데요. 어떻게 결합하냐면 먼저 이 sprocket을 놓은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방향이 수평으로 해서 꼽아줄 수 있게 수평으로 이렇게 해보면 이걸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이 하얀색이 이렇게 수평으로 해서 바깥쪽, 자기 몸쪽이 아니라 바깥쪽을 이렇게 향하고 있게 한 다음에 위쪽하고 아랫부분을 검정색 리벳을 이용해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11번째 단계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12번째 단계 한번 조립을 이어서 해볼 건데요. 여기서 필요한 부품은 흰색 리벳 2개, 검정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큰 원형 풀리 하나, 캡 어댑터. 이 정도 부분 여러분들이 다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여기 아까 결합된 거에서 바로 결합을 할 건데 이번에도 큰 원형 풀리와 캡 어댑터를 먼저 방향을 잡은 다음에 큰 원형 풀리를 놓고 흰색으로 결합해주고 아랫부분을 결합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원형 풀리가 바닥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번에도 여러분 오른쪽에 놓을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유의할 게 이게 이렇게 살짝 수평으로 갈 수 있게, 완전 수평은 아닌데 어느 정도 이렇게 수평에 맞춰줘서 위쪽을 볼 수 있게 해서 결합을 해주시면 네, 이렇게 하면 12번째 단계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이번엔 13번째 단계 조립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 필요한 부품은 흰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6칸짜리 녹색 플레이트 하나, 그 다음에 11칸짜리 노란 플레이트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아까 조립했던 거 그대로 이어가면 됩니다. 왼쪽 면에 맨 아래와 여기 가운데를 좀 잘 안 들어가네요. 가운데 편. 그 다음에 선생님 빼먹었네요. 하얀색 리벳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좀 길잖아요. 그래서 여기 두 칸을 결합해 줄 거예요. 두 칸을 결합해 주는데 여기서 맨 밑에 칸이 아니라 가운데하고 그 다음 위 칸. 보이시죠? 두 칸이 여기 맨 밑에 칸 아니에요.
잠시만요. 캡 어댑터에는 가운데지만 이 노란 플레이트는 첫 번째 칸이에요. 이렇게 다 결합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밑에서 한 칸, 두 칸. 이렇게 해서 하면 13번째 단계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이번에는 14번째, 15번째, 16번째 단계 부품을 미리 준비해서 연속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4번째 단계에 필요한 것은 노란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6칸짜리 플레이트 노란색 1개, 그 다음에 변환 플레이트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15번째는 검정색 리벳 2개, 그 다음에 2칸, 6칸짜리입니다. 6칸짜리 플레이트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16번째 단계는 검정색 리벳 4개, 그 다음에 검정색인데 2칸, 5칸짜리 플레이트 1개, 그 다음에 여기서 흰색인데 2칸, 8칸짜리 플레이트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4번째를 먼저 조립해 볼 건데요. 먼저 노란색 플레이트를 들고요. 변환 플레이트를 위쪽으로 이렇게 겹쳐주면 됩니다. 그러면 꼽을 수 있는 것이 위에 칸과 아래 칸밖에 없을 겁니다. 위에 칸과 아래 칸. 이렇게 하면 위에 칸하고 아래 칸밖에 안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리벳을 끼우는데 위로 끼우지 말고 밑에서부터. 보이시나요? 검정색 위로 끼우는 게 아니라 지금 검정색이 위에 올라오긴 하는데요. 이 노란색 부분 쪽으로 플레이트를 끼워주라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하면 검정 플레이트를 밑에 놓고 노란 플레이트를 위쪽으로 놓아서 꼽으면 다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검정색 쪽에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조립이 되면 이게 14번째 완성된 부품이고요. 15번째는 기존에 14번째에서 만들었던 부품 위에다가 이 하얀색 플레이트를 위에 놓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위에 가려지게. 이해되죠, 여러분? 잘 보이나요? 이렇게 가려지게 해서 세 번째, 네 번째 칸, 세 번째, 네 번째 칸에 검정색 리벳을 이용해서 결합해주면, 네, 이렇게 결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15번째 부품이 끝났고요. 16번째는 한번 조립해 볼게요. 네, 먼저 기존 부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플레이트를 이렇게 나란히 놓을 거고요. 이 검정색 플레이트를 위에 놓고 결합을 할 건데, 어떻게 결합하냐면 여기 끝에 튀어나온 부분 검정색 두 개 있죠? 여기에 이렇게 딱 걸치고 이렇게 사진을 놓으면 위에 한 칸이 이렇게 위에 한 칸이 삐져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이 검정 리벳을 이용해서 밑에서부터 두 번째, 네 번째 칸에 결합해 줄 겁니다. 두 번째, 잘 보이나요? 검정색이라서 이게 일단 이 친구부터 먼저 결합해 주세요. 먼저 두 번째를 결합을 하고 다시 흰색을 올린 다음에 가운데로 가게 하죠. 옆에 세 칸, 밑에 세 칸이 남게. 그래서 여기도 위에서 하면 두 칸째, 두 번째 칸, 흰색 플레이트로 하면 첫 번째 줄, 이렇게 조립하죠. 이렇게 조립하면 이게 14, 15, 16 해서 나온 부품입니다. 네, 17번째 필요한 부품은 노란색 리벳 하나, 그 다음에 큰 리벳 두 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왼 조인트, 왼쪽 방향으로 이 톱니바퀴가 왼손 쪽으로 있는 거, 이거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존에 조립했던 부품 이걸 가지고 조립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페이지는 61페이지입니다. 한번 먼저 이 조인트를 결합해 볼 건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톱니바퀴끼리 이렇게 톱니바퀴끼리 결합되게, 톱니바퀴끼리 결합되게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톱니바퀴끼리 결합되게 한 다음에 이 노란색 리벳으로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결합해주면 일단 요게 준비가 됐죠. 그 다음에 그 전에 했던 부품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검정색 리벳 두 개 가운데 비어있는 데 있죠. 여기랑 결합을 할 건데 이 왼 조인트 두 개 결합한 거 노란 방향이 자기 몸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그대로 여기 밑으로 바닥으로 바닥으로 이렇게 하면 어디로 보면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더 헷갈릴까요? 그냥 노란색이 몸 바깥쪽으로, 자기 몸 바깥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결합한 왼 조인트 두 개 결합된 거에 노란 리벳이 자기 몸쪽으로 오게 해서 여기 세 번째 칸, 여기 세 번째 칸 밑으로 놓아준 다음에 세 번째 칸에 이 큰 리벳으로 결합 하나 하고 다시 하나 더 결합해서 완전히 이렇게 결합되게 해주면 반대편으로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조금 헷갈리더라도 천천히 보고 하면 아마 조립해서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그대로 놓아두면 여기까지 17번째 단계 조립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18번째 단계에 필요한 것은 큰 리벳 2개, 그 다음에 1단 브라켓 2개. 지금 이 여기서 만들어진 상태에서 요 밑에 칸 두 칸이 남잖아요. 여기랑 결합을 할 건데 어떻게 결합하냐면, 이 여러분들 보는 건 1단 브라켓을 이렇게 하나 놓고 그 다음에 거꾸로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결합이 되겠죠? 그거를 아까 만들었던 부분 맨 밑칸으로 이렇게 겹칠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겹칠 건데, 그러면 총 리벳이 3개의 리벳, 3배의 플레이트가 되겠죠? 이거를 긴 리벳으로 결합해 줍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저희가 18번째 단계 조립까지 마쳤습니다.